안녕하세요. 고퀄리티 판매하는 메린입니다. <laughs> 네, 오늘 바잉 제품 면티 제가 잠시만요. 준비 좀 할게요. 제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메리앤은 시즌 세일 중입니다. 바잉 제품 지금 메인에 지금 사진을 올려드렸는데 한 번 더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린넨 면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약간 가오리 핏의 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사진이 가오리 핏으로 찍히지 않았는데 린넨 마마티라고 하죠. <laughs> 그냥 아무 옷이나 뭐 추리닝을 입으셔도 이쁘실 그런 면티라고, 린넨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컬러는 세 가지 컬러로 나오시고요. 지금 화이트 컬러, 베이지 컬러, 블랙 컬러 세 가지로 나오는데 화이트가 지금 빠져가지고 그냥 화이트 린넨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는 세 가지 다 제 사이트에 보시면은 다 있으시기 때문에 그걸로 컬러라든지, 안녕하세요! 컬러라든지 핏이라든지 그런 거 보시면 제 메리앤의 사이트에서 보시면 되는데, 또 메리앤의 사이트가 어딘가요 하실 수 있죠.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메리앤이 지금 사이즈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깨 단면 41이고요. 총장은 53입니다. 약간 가오리 핏처럼 약간 크롭한 기장으로 나왔고요. 메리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있으시는데 지금 잠깐 지금 바잉 제품을 빨리 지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메리앤 고퀄리티 제품은 지금 시즌 세일 중입니다. 얼른 제가 짬이 나가지고 얼른 방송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공구가로 지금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공구 느낌으로 얼른 빨리 주문 주셔야지 제가 대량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택배 발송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베이지 컬러, 베이지 컬러, 차콜 컬러, 그리고 화이트 컬러가 있는데 화이트 컬러를 지금 다 빠져버려서 지금 메인 사진 보시면 화이트, 베이지, 차콜 컬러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프리 사이즈로 갈 거고요. 프리 사이즈로 갈 거예요. 약간 원피스에 같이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 기장감이 좋기 때문에 청바지와 같이 매치하셔도 이런 바지랑 같이 매치하셔도 기장감이 좋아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제가 왜 제가 방송을 켰냐면은 피팅을 해달라고 또 <laughs> 요청하셔가지고 되게 가오리 핏, 약간 크롭한 가오리 핏이 나왔기 때문에 착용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지금 빨리 왔어요. 제가 착용을 하고 어느 정도 가오리인지 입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오리 핏이에요. 어깨, 나는 팔뚝 부자야. 나 팔뚝 되게 두터워가지고 난 팔뚝 가려야 해 라는 분. 그리고 한국인의 기본 키는 거의 160 아닐까요? 160인데 면티가 이렇게 끼어버리면 다리가 짧아 보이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나오네요. 여기 뭐 청바지라든지 이런 바지 딱 입으시면 바지만 입으시고 면티 한 장 이렇게 딱 걸쳐주시면 기장감이 좋기 때문에 다리가 짧아 보인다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그리고 뭐 넣으셔가지고 입으셔도 물론 뭐 예쁘죠. 그쵸? 차콜 컬러 입었습니다. 베이지 컬러, 화이트 컬러, 차콜 컬러 보시면 화이트 컬러 나염은 그린빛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 컬러는 지금 보시면 베이지는 주황 블루, 레드 타입으로 되어 있고 차콜 컬러는 블루와 퍼플, 그리고 화이트는 그린으로 되어 있네요. 청바지와 입으셔도 되고 원피스와 같이 매치하셔도 되시고요. 자, 핏 보세요. 가오리 핏입니다. 팔뚝살을 가려주는 가오리 핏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런 핏이에요. 팔뚝살 가려주고 원피스와 같이 매치하셔도 아, 나염이는 어딨어?
예를 들면 여름에 이제 원피스들 많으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피스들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데 어떤 나염이 들어있든 그 나염 안에 이렇게 입으셔도 이런 식으로 원피스와 같이 레이어드 하셔도 뭔가 스포티해 보이고 괜찮거든요. <laughs> 저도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면티 안에 원피스랑 같이 입었기 때문에 린넨 마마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린넨입니다. 린넨. 린넨. 린넨과 면혼방. 이렇게 화이트 컬러 세 가지 컬러시니까 사이즈는 제가 아까 41에 53이에요. 팔뚝살이 가려지는 그냥 청바지와 같이 입으셔도 괜찮을 듯한 그런 면티네요. 50,000원으로 갈 거고요. 캡처하셔가지고 주문 주시면 바로 주문 들어갑니다. 캡처하셔가지고 추후에 주문하셔도 다 그렇게 해드릴 거기 때문에 언제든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50,000원 가실 거고 무료 배송을 갈 거니까 빠른 주문하시는 분이 빨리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컬러는 화이트, 베이지, 차콜. 제가 이제 피팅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도 저희 지금 메리앤이 취급하는 고퀄리티 제품, 팬츠의 가격은 70,000원입니다. <laughs> 70,000원! <laughs> 네. 빠른 사이즈 있으실 때 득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잠깐 왔어요. 바잉 제품 보여드리려고 한꺼번에 공구를 이렇게 공구가로 할 거라서 바로 왔습니다. 보시고 문의 주시면 돼요. 네, 가볼게요. 다음에 세일방송 오겠습니다. 오늘은 잠깐 잠깐 온 거고요. 다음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의 주시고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돼요. 빨리 문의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 갈게요. 죄송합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